엄마 집 9일째예요. 늦잠으로 시작. 오늘 아점으로는 묵무침이랑 어묵탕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깜밥 들어있는 밥 공기를 사수했어요. 오리고기도 구웠어요. 맛있다. 어제는 교보문고에 다녀왔어요. 다이어리 샀어요. 매년 사고 다 못 쓰는데 2026년엔 꼭 다 쓸 거예요. 이렇게 매주 할일을 쓸 수 있는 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책들도 샀어요. 책 소개한 김에 독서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롤토체스 했어요.
롤체 다이아 갔어요.
이제 나갈 준비해요. 이번에 엄마 집 와서 처음으로 화장하고 꾸미는 거예요. 카페 사진 찍으러 나갈 거예요. 아빠가 알고 있는 카페가 있대요. 한번 믿어볼게요. 믿으면 안 됐어요. 별로 안 이쁜 카페였어요. 일단 밥 먹으러 왔어요. 양념갈비 맛있어요. 냠냠. 집에 갔다가 오빠랑 둘이서 카페 가요. 카페 갔더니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 짖지도 않고 보채지도 않고 아주 의젓해요. 말차라떼랑 버터바 먹었는데 버터바가 아주 맛있어요. 이쁜 척하면서 사진 찍었어요. 누워서 나는 솔로 봐요. 이제 잘 시간이에요. 뻥이에요. 안 자고 흑백 요리사도 봤어요. 오빠는 출출해서 피자 먹어요. 흑백 요리사 다 보고 이제 진짜 잘 시간이에요. 안녕.